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예, 오늘 요리는 구독자분의 신청 요리 전가복, 전가복입니다. 전가복, 고급 중화요리의 대명사죠. 음, 전복이 들어간 중화요리, 아니면 메뉴판에 싯가라고 써있는 중화요리. 이 전가복은 각종 해산물과 야채를 넣어서 볶은 요리예요. 오늘 이 전가복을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전가복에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먼저 야채로는 홍파프리카, 피망, 브로콜리, 죽순, 그리고 버섯으로는 표고버섯, 송이버섯, 해산물로는 해삼, 관자, 오징어, 새우, 그리고 전복. 마지막으로 향신료로는 대파, 마늘, 생강입니다. 송이버섯하고 전복은 가격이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저가형 중식당에서는 안 넣기도 해요. 그러니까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파프리카하고 피망은 이렇게 잘라서 모양 있게 썰어주세요. 죽순도 모양 있게 썰어줍니다. 브로콜리는 이렇게 작은 건 괜찮은데 큰 거 있죠? 큰 거는 이렇게 내가지고 딱 분리를 해주세요. 이러면 조그맣고 이쁘죠? 나머지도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표고버섯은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송이버섯은 모양을 살려서 썰어주세요. 송이버섯은 향이 강하니까 조금만 쓰세요. 조금만. 대파는 마늘, 생강, 오징어는 칼집을 내서 썰어주세요. 새우는 이렇게 등을 갈라줍니다.
관자는 요 신 부분 있죠? 여기를 칼로다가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표면에 막이 있어요. 막, 막이 있는데 이걸 제거해 주세요. 슬라이스 해줍니다. 해삼도 슬라이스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복은 여기 입이 있어요. 이거를 잘라주세요. 전복도 슬라이스 해주세요. 준비 끝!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이 다 끝났는데요. 그 다음에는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설탕 이분의 일 작은술, 굴소스 한 큰술, 간장 약간. 참고로 요리 같은 경우에는 간장이 많이 들어가면 색이 진해지니까 조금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정종 약간. 소금 약간. 잘 저어주세요. 음, 간을 좀 싱겁게 해주셔야 돼요. 그럼 소스 만들기 끝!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 먼저 물을 붓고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야채를 넣어주세요. 넣어서 살짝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송이버섯도 데쳐줍니다. 이것도 오래 삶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는 전복. 나머지 해산물로 데쳐주세요.
체에 받쳐줍니다. 전가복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중국식 볶음 요리와 달리 좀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요. 먼저 하나 볶아가지고 올리고 그 다음 거 볶아가지고 요리 위에다가 얹어줘요. 예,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식용유를 약간 둘러주시고요. 대파, 마늘, 생강을 삼분의 이만 넣으세요. 소스를 넣습니다. 해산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야채를 넣으세요. 육수나 물을 붓고요. 후춧가루, 마지막으로 물록마를 넣습니다. 참기름 약간. 먼저 이렇게 볶은 것을 여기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볶았습니다. 근데 아직 요리가 완성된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송이버섯하고 전복을 볶아서 위에 올려줄 거예요. 먼저 기름을 약간 더 둘러주세요. 아까 남은 대파, 마늘, 생강 있죠? 이걸 넣어주세요. 정종을 넣어주세요. 육수, 물록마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송이버섯하고 전복을 넣습니다. 참기름. 그러면은 이것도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전가복 완성! 보시면은 야, 이거 송이버섯에다가 전복에다가 해삼, 새우 등등 좋은 재료가 다 들어갔어요. 사실 이거는 가니쉬도 필요 없어요. 가니쉬도 필요 없어. 그래도 음식은 맛이죠. 먹어봐야겠죠? 시식해 보겠습니다. 오징어랑 송이버섯 이것도 넣고 소스도 떠가지고 음, 우와, 송이버섯 맛있다. 더 먹어야겠다. 와, 이 음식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송이버섯에다가 전복, 해삼, 새우 등등 맛있는 해산물 듬뿍 들어가가지고 그냥 재료빨로 먹고 들어가는 그런 요리예요. 게다가 소스 자체가 되게 순해가지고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참고로 이 전가복은 온 가족이 모여서 화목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유래는 진나라 시대까지 올라가는데요. 한 유생이 난리 중에 가족을 잃었어요. 가족을 잃어가지고 정신없이 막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가족하고 재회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한 요리사가 요리를 만들었는데 그 요리가 전가복이라고 해요. 참고로 중국에서 가족 사진을 전가복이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야, 전가복. 야, 좋은 이름이네요. 먹기만 해도 화목해지는 그런 음식. 전가복이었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리는 구독자분의 신축 요리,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촬영 끝. 아, 오늘 이렇게 동네가 시끄러워. 애들이 막 빽빽 소리 지르는 그런 소리 나고, 아우, 오토바이 지나가고 막 공사하고, 아우, 먹고 살기 참 힘들다.